거울 앞에서 또 연습해 두 눈을 크게 떠.
떡볶이.
아니 떡볶이 먹는 거 처음부터 말하면 어떡해.
아, 그러네. <laughs> 아니, 아니 누가 봐도 떡볶이지.
떡볶이 상가도 있는데.
그거 누가 봐도 거기 떡볶이라고 써 있잖아.
삼겹살 먹으러 왔어, 여러분.
여기 제일 유명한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여기 앞에 있는 마복림 떡볶이거든.
와. 근데 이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 보통 약간 전통적인 가게는 할머니가 있잖아, 막.
어, 그렇지.
아, 아.
근데 일본 안 그러거든.
그러니까 보통 요리 이미지가 있는데
그렇지. 뭔가 할머니가 빵.
이거
<laughs>
엄청 멋있게 찍었는데 뭐 사진.
오늘은 여러분들은 마복림 떡볶이 먹지 않을 겁니다.
어, 에?
아닐 거예요?
바로 앞에 있는 마복림 할머니의 막내 아들이 운영하고 있는 떡볶이 가게 우리가
아. 아.
어.
그렇지.
아, 그러면 이 할머니의 자식 집 나와서 집 나온 자식 그 떡볶이 먹는 거야.
뭐란 거야?
그렇게 연결한다고?
아, 우리처럼.
우리 컨셉이랑 너무 잘 맞아서
예, 예. 오, 우리 집 나온 자식들이잖아.
우리처럼?
이 할머니 집에서 나온 자식.
가자, 가자, 가자.
막내 아들.
떡볶이 캐릭터 있어, 거기.
어.
떡볶이 캐릭터 있어.
어떤 여성분의 사진가 있는데?
어, 이거 아들이, 아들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할머니 같아.
일단 들어가면 알 것 같아요. 들어왔어요.
아, 안녕하세요.
우와.
어허이, 떡박스.
오, 너무 기대된다. 어, 그러면 이거 하나밖에 없는 게 우리가 나눠서 먹은 건가?
어, 아마도 메뉴 메뉴 좀 봐야 알 것 같은데 사 인 기본으로 할까?
여기 있는데?
사인 기본에 야끼만두랑 팽이버섯이랑 햄살이랑.
어, 왜 이렇게 많아?
소맥.
크립스 같은 거 있나?
소맥.
크립스 있어요? 크립스?
그래.
아, 크립스, 크립스라는 거야?
크리프스 뭐야?
아니, 그 크립스 있지 않나?
아, 콜피스.
내가 뭐라고 했어?
그립스.
<laughs> 아, 왜냐면 매울까봐. 나 매운 거 좀 잘 못 먹거든.
아, 저거 출시콜.
아, 주식권 알아. 알아.
맵찔이.
빨간색 그거. 어, 진짜 맛있어.
<laughs>
지금 나한테 욕한 거 같은데?
뭐라고 했어?
어떤 역했어?
맵찔이. 매운 거 잘 못 먹는 찌질이. 맵찔이래.
그러니까 가만히 있었는데 그냥 찌질이래.
아.
어, 지질.
<laughs>
어.
매운 거 잘 먹어?
에, 평타.
아, 그래서 소맥 먹고 싶어 하잖아.
에, 편태.
그런 그런 당 어디서 배워?
<laughs>
<laughs> 따로 과외 받았어? 아니야, 나 좀 추천을.
그러게. 어, 나도 나도. 야끼만두랑 팽이버섯이랑 있어.
팽이버섯이 있어?
두 번째 줄에 두 번째. 그러니까 세 번째.
아들아.
아, 아들하고 보면 안 되지.
아, 그래.
아니, 막내 아들 운영하는 집이잖아.
이 아들 아니잖아.
아들님!
에, 진심 그렇게 했어?
아들님!
아니, 그러면 여기 가서 부모.
와, 지금 아들이라고 부르었어?
사장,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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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또 뚜끼 엄청 좋아하거든?
떡볶이 좋아해?
뚜끼 떡볶이.
뚜끼 떡볶이.
또끼? 그거 무슨
토끼가 뭔데? 토끼 같다.
<laughs> 아, 둘이 뭔가 어울려.
<laughs>
하지 마! 나 안 어울리고 싶어.
아, 왜? 뚝딱.
두끼 떡볶이.
와, 정신없다.
뚝딱 떡볶이.
알아서 본인 넣고 싶은 뭐 라면사리던가 옆에 있는 거 다 넣어서 먹을 수 있는 떡볶이야. 난 그거 되게 좋아하거든.
어.
혼자 가서 막 먹어.
아, 먹어봤어?
아니, 두끼는 처음 알았는데 즉석 떡, 떡볶이는 많이 먹었지.
음.
어. 근데 나는 이런 고추장 떡볶이보다는 궁중 떡볶이 좋아해.
어? 공중 떡볶이?
궁중 떡볶이. 저번에 우리 추어탕을 먹었을 때 서민 음식이었잖아. 맞아, 맞아. 궁중 떡볶이는 왕족들이 먹었고 간장 맛이 나.
오, 귀한 음식.
한 장?
고추장 간장. 간장 맛.
간장 맛이나? 이게 너 벌써 술 생각하고 있어.
아니야.
떡이 그냥 귀한 거였나 그러면?
떡은 원래 귀했지니 명절 음식은 떡이 나오는 이유는 그 귀한 음식이었잖아.
그렇지. 조, 좋은 일 있을 때 떡 선물로 주고.
맞아.
아, 그리고 그 속담도 있잖아. 그림의 떡.
어.
그런 떡도.
남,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
어, 남의 떡.
어, 남의 떡이 더 커
어,
그래, 누워서 떡 먹기.
보인다라는.
어, 근데 옛날에 쌀도
어, 그래 맞아.
우리가 뭔가 막 속담 competition 같.
못 먹는데
어, 저 하나 더 얘기, 하나 더 얘기. 우리가 다 각자 다 하는 얘기 있는데.
이거
그림의 떡?
남의 떡이 커 보인다.
그림의 떡.
누워서 떡 먹기.
아씨, 떡, 떡국은 맛있다.
이게 무슨 속담이야? 나 솔직히 몰래 그냥 떡만 먹어가지고 일반 떡볶이 길거리에서 파는 그런 떡볶이 있지.
음.
그거만 먹어가지고 잘 모르겠어. 이렇게 장르가 많을 줄 몰랐어.
나 반대로 오뎅만 먹어.
오뎅맛? 아, 역시 일본 사람.
오뎅이랑 약간
오뎅. 오뎅키 데스까? 미안.
<laughs>
이거 이거 나올 줄 알았어 오늘. 꼭 오늘 나올 줄 알았어. 내가 내 느낌에는.
오뎅키 데스까?
아, 웃겨.
오뎅키 데스.
왜 안 웃겨?
그거 러브레터. 구십오 년에 나왔던 러브레터. 오겐키 데스까? 오겐키 데스까?
산에 가서 물어봤나?
명대사.
인도에도 산에 가서 이렇게 막 크게 물어봐.
아, 이게 외쳐오는 거?
아. 뚜루뚜루 뚜루뚜루 뚜루 그렇게?
어.
거기 가서 안 하지.
<laughs>
거기 가서 뚜루뚜루 하겠냐.
일본에서는 야호라고 하거든.
어, 야호해.
어, 진짜? 어, 똑같네.
야호 이렇게
아.
어, 한국어는 무야호 이거 트렌드에다 무야호 이거 되게.
하고.
무야호. 아무튼 우리 어떤 사리 먹을 거야? 사리.
아니, 이 사람이 만져놓고
그래. 어 잠깐만 왔어 왔어 왔어. 어 이거 아야 아유. 어 아까 저희 간판에 나오신 분이 어유.
오, 너무 이쁘세요.
와.
어, 어, 반짝반짝 거리시고.
아까 아들아라고 그러셨어요.
아니, 그 막내 아들이라는 점이어서.
막내 며느리.
아. 그러면 이거 먹으면서 어떤 포인트나 매력적인 점 있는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죄송합니다. 이게 선, 성대님 좀 바쁘셔가지고 이게 인터뷰를 길게 못 하실 것 같은데 여기 좀 바쁘셔가지고 어.
아, 그래요? 아, 바쁘세요?
응.
오케이.
아니 아니요, 괜찮아.
괜찮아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그럼 뭐 앉으십시오. 아무리 생각해도 난 너를.
라면, 라면 깨도 돼?
라면 뺀다고?
아니, 아니, 빼는 거 아니고 이거 너무 키면은
지금부터
아니 근데 아직
지금부터
근데 여기 약간 이 떡볶이 처음 만드신 게 여기 마모니 할머니라고 했잖아.
마복님 맞아 맞아.
어떻게 만드셨을까?
이게 내가 알기로는 실수로 만드셨대.
실수로
실수로? 어떻게?
귀한성님을 이렇게 대접하려고 했어. 그래서 중국 식당에 같이 간 거야. 근데 그 이제 짜장면 나오잖아. 그게 떡을 실수로 그 짜장면에 떨어뜨린 거야.
아.
소스 묻었잖아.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야.
와. 근데 짜장면에 짜장면이었잖아. 근데 이건 짜장면이 없지.
왜냐하면 그 당시에 그 짜장면 재료는 비쌌어. 대신해서 고춧가루로, 고추장, 고추장, 고추장으로 이렇게 양념을 해서 그걸 팔기 시작했고 대박 나가지고 어.
고추장?
라면 깨지마 이 새끼야. <laughs> 아니 미안한데.
아니 잠깐만, 이것도 아니 이것도 니디 너무 이거 그냥 떨어 이거
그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 이렇게.
이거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하면 돼 여기.
괜찮아 이렇게.
짠. 아 오늘 맛있을 것 같아.
아니 근데 어떻게 그렇게 천재적인 생각을 하셨지?
어느 날
속 시려 나는 이발이 너무 시려.
냉면 냉면
떡볶이에 노래 없나?
떡볶이 노래, 김밥 노래도 있고 잘 말아줘.
아
떡볶이 노래 있어요?
에이 없을 수가 없어. 떡볶이 노래 내가 왔어.
떡떡떡 떡볶이.
맞아.
똑똑똑똑똑똑 오늘 먹는 떡볶이.
그것도 있잖아. 완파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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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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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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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그 에이 에이 Pretty time, boy. Put your hands up in a minute time. One, two, seven, and one, two, seven.
아 떨어져 여기.
알았어.
<laughs>
어.
자, 한다.
어, 그러니까. 어.
맛있겠다. 떡볶이.
떡박스.
인서트 안 찍어도 돼요? 이거?
Insert. Hello. Hello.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이거 좀 끊고 해. 이거 좀 이거 좀 끊고 해. 이거 좀 끊고 해. 아니 얼마 급했으면 얼마 급했으면 이거 좀 끊고 해. 끊고 해.
알겠어.
근데 라면 사리부터 우리 먹어야 돼. 쫄면 같은 거 먹어야 돼. 이거 쫄면 먹어야 돼.
왜?
아니 이런 거 다 푼다고.
법이야?
법은 아닌데 푼다고.
먹자.
좀 연하네 색깔이 그래도 여기는.
그러니까 좀 매, 안 매워 보인다. 다행히. 어때 어때? 맛있어?
음, 맛있어. 부담 없네. 안 매워. 음.
아 맛있어.
음.
음.
음. 자 여러분 퀴즈.
어.
이 떡은 밀떡일까요?
아 싫어.
아니면 쌀떡일까요?
아, 나 그거 많이 들었는데 난 구분이 안 돼 나는.
떡은 살이잖아. 찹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밀로 만들어진 떡 있어?
밀떡 있지?
그거 수제비 아니야?
쌀떡밖에 안 먹었어요? 아니야. <laughs> 밀떡이 약간 좀 더 약간 말랑말랑한.
말랑말랑.
그리고 쌀떡은 좀 더 약간 쫀득쫀득한.
오케이. 예.
이거는 쫄깃쫄깃한. 이거 아마 그래서 밀떡이 아닐까 싶은. 아닌가? 잠깐 안 먹어봤어 일단. 먹어볼게.
음, 모르겠다.
<laughs> 뭐야?
근데 아니 쌀떡이 쌀떡이 달라붙는 느낌이 있거든? 근데 이거 달라 안 붙으니까 밀떡이 아닐까 싶은데. 근데 뭐예요 정답은?
밀떡 같아요, 쌀떡 같아요?
밀떡! 나 밀떡이야. 이거 밀떡인 것 같은데?
나는 쌀떡 같아.
이게 내가 봤을 때 쌀. 난 쌀.
쌀.
여기는 여기는 바쁘니까 <laughs> 이제 식사 중이시기 때문에 이게
쌀 같아, 쌀.
쌀 같다고?
어.
나만 밀떡이야? 자, 정답은?
예! Yes. 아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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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 사람이 쌀 모른다? 그건 진짜 믿을 수 없어.
약 올리네.
<laughs>
다음부터 카메론이랑 자리를 좀 멀리 해주세요.
お元気ですか? 이거 쌀 오뎅인가 밀 오뎅인가?
근데 그 아까 오기는 오뎅 좋아한다고 그랬잖아.
응.
응.
오뎅은 난 솔직히 처음 먹어봤을 때 그 식감 때문에 못 먹겠더라고. 그
음.
진짜?
나뿐만 아니라 내 친구들도 왔잖아 한국에. 이름부터 오뎅은 해석하면 피시 케이크 되는 거 아니야?
피시 케이크, 예, 맞아.
생선 케이크야.
에?
예.
영어를 왜 그렇게 했어?
한국어를 어묵이잖아. 어, 피시, 묵, 케이크.
멕시코 사람들은 그냥 잘 씹히는 거 좋아해.
어.
음.
근데 오뎅은 계속 약간 뭔가 계속 이렇게 안 끝난 느낌이어서.
잠깐만, 그러면 이 어묵 같은 게 없어?
음. 없지.
어묵 오뎅 이런 거.
어묵 같은 묵, 약간 좀 생선으로 만든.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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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우리는 원래 생선 많이 안 먹는데 피시라는 말 자체가 약간 비린내 난다?
그렇지, 비린내가 짜.
그런. 그래서 생선 먹을 때도 아, 이 생선 너무 맛있어. 생선 맛이 안 나니까 이 생선이 맛있다.
그렇지, 그렇지.
어.
아,
근데 그 미국 사람도 이 떡의 식감도 엄청 많은 거부감이 있어요.
진짜?
어, 우리 누나한테 한번 먹여줬는데 누나가 사람의 살 씹는 느낌이 든다.
아, 이 피부를?
어.
아,
음, 음. 그 여기에서 나이 들면서 여기서 피부가 좀 매달리기 시작하잖아요. 그 부분을 그냥 하는 느낌이래.
그분 먹어봤어? <laughs> 내가 먹어봤어?
약간 상상.
아, 산상으로? 우리 좀 맛있게 먹고 있는데 그런 얘기 하지 말자. <laughs>
예, 여기는 그런 게 예민하거든. 오기야, 일본에서 tteokbokki 찾을 수 있어?
아잉? 아, 자주 있지. 그 엽떡도 생겼어.
어, 진짜?
음.
워낙 유명하고 도쿄에 신오쿠보라고 한일타운 있거든.
어.
우리 진짜 많이 먹어.
생각해보니까 멕시코에는 tteokbokki 가게 하나도 본 적이 없어.
아, 진짜?
이 없지 않아? 그 인도도.
없어, 없어.
한인타운 가면 있을걸? 엘에이? 어.
카메론이 일본에 있었잖아.
음.
일본에서 떡볶이 먹어봤어?
음.
흔히 일본에서 파는 거는 달아.
진짜 진짜 그래. 생김새 똑같았어. 근데 너무 설탕 엄청 많이 넣고.
음.
근데 그것도 일본 사람이 너무 맵다고 해. 아, 辛い! 막 이런 거 먹는데 한국에 와서 처음에 떡볶이 먹었잖아. 다음 아침 화장실 가가지고 파이어.
요가 파이어.
바로 파이어.
진짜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아.
진짜 장난 아니었어. 너무 매워가지고. 만약에 그러면 가져간다면 어떻게 맞추면 될까?
어. 고기 들어가야 미국 사람 먹을 것 같아. 삼겹살이나 오, 차돌박이. 아니면 보사 먹을 때 그 쌈떡도 있잖아. 아, 그거 진리야.
쌈떡?
아, 어떤 거지?
뭔지 알지? 쌈떡 뭔지 알지? 아, 나만 알고.
어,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여기 사람 없는.
아니, 제작진.
네 명밖에 없잖아 우리가. 어, 시청자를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한테 얘기하고 있었어. 하나님은 다 알아. 전지적인 존재잖아.
아, 인도는
인도 떡볶이 있어?
그래 그래 어떻게 할까?
인도는 비비는 거 좋아하니까 이렇게 비벼서 줘도 잘 먹을걸?
아니 근데 가, 카레에다가 떡을 양념을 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카레떡 있나 한국에?
아.
가래떡은 있지. 근데 카레떡은 없지.
어?
카레떡?
아.
뭔 말이야 한 거야?
야!
아 여기
일본어, 일본어 제대로 발음해라! 제대로 발음해라!
우리 다 이십 대 맞아요?
왜 저 혼자 너무 이렇게 이렇게 빵 터지는 거 처음 봤어.
아, 그 어렸을 때 이야기.
그 혼자 너무 좋아해 지금. 왜 저래?
잘 만들었어! <laughs> 울고 있어! 잘 만들었어! 울고 있어! 울고 있어! 야, 보여라! 울고 있어!
자기, 자기 드립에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야?
혼자만 줘, 혼만 줘.
아, 대박!
나중에 나중에 어, 아, 어기 너무 좋아.
진짜. 아, 잘 만들었어.
아, 어기 너무 좋다.
예, 뿌듯하지.
뭐야? 우리가 안 좋은 거야?
아 좋아 좋아 다 좋아. 아 왜 왜 이렇게 드립하고 울어?
울지 마.
울지 마! 아, 너무 웃겼어.
옛날에 한국에서 학교들 앞에서 떡볶이를 팔았대.
맞아, 들었어.
아, 여기 박찬일 셰프님 여기가 있었으면 어 그래 옛날에 국민 학교 학교 앞에서 뭐 얘기를 했을 거야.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어.
일본 학생들이 어떤 거 먹어?
그러니까 저 약간 시골이어가지고 조금 다를 수도 있어. 근데 나가사키 좀 시골이야.
나가사키가 시...
지방?
아.
그 고등학교 때
<laughs> 네, 고등학교 얘기하세요.
고등학교 때! 그 당고라고 알아?
한국 몰라.
떡인데 그런 거 파는 데가 있었어.
음.
맨날 거기 들려가지고 다 같이 먹었었어.
인도 뭐 옛날에 추억 드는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야.
파니푸리랑 사모사랑 일리랑 도사랑 사모사 짤, 벨짤 많은데.
제일 제일 많이 먹었던 거.
파니푸리 거기 풀이라는 게 있어.
음.
이렇게 동그랗게 거기 안에 파니를 넣은 건데 파니가 이렇게 국물 같은 거야. 텐 rupees라고 하니까 한국으로 이백 원에서 삼백 원.
오, 싸네.
그 나이에 솔직히 천 원만 갖고 있어도 야 눈 깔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지. 이 우리 학교 앞에서는 과자 같은 거 많이 팔았어. 그 치킨 나오기 전에 있는 그런 과자들 알지? 거기 또 뭐 백 원, 이백 원 정도로 팔아가지고. 근데 어떻게 먹냐면 멕시코 진짜 매운 소스가 있어. 그 소스를 뿡 해가지고 그 다음에 라임을 짜. 그러고 먹는 거야.
라임을 많이 먹어?
이게 우리 멕시코 음식에 기본적으로 라임 많이 들어가 있어. 맥주 마실 때도 있잖아? 우리 라임 짜서 먹어.
야, 추억의 빵이 있어. 유호빵이라고 있었거든? 유에프오처럼 생겼어. 주변 부분이 되게 맛있어. 그것만 좀 과자처럼 생겨가지고.
우리 멕시코 빵은 표절하는 것 같은데 느낌은? 아니 아니 솜브레로 빵 아닌데 우리 우리 이런 미국인들을 제일 싫어해.
솜브레로 빵?
멕시코 사람들. 이거 제일 싫어하는 거야. 제일 싫어해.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니, 놀리는 거 아니었어요.
내가 카메론을 좋아하니까 괜찮은 거야.
지금 상처받았어, 카메라에.
저 빨개졌어.
아니.
아 그러니까 멕시코의 그 죽은 자들의 날 있지. 죽은 자들의 날에 그 먹는 빵이 있어.
죽은 자?
근데 우리도 동그란 모양으로 나오는데 거기 이제 우주선이랑 비슷하게 생기기도 해.
조용히 있어. 진짜?
근데 그 딱딱한 부분이 잠깐만 그, 그 맛있는 거야.
어, 비슷하네?
아, 아 잠깐만, 사진 꺼내봐봐. 사진 꺼내봐봐. 야, 이거는 그
이거 어떤 대결이야?
하나, 둘, 셋.
아, 다르네.
<laughs>
아, 내 거도 우주선 같아.
아니, 이거 약간 유에프오 같잖아. 그러니까
맞아, 맞아.
이거 약간 몽골 사람 사는 집이잖아. 요트, 요르트.
아, 근데 이런 부분이 맛있는 거지.
네.
이 이런 부분.
나는 학교 다녔을 때는 너무 시골이라 경찰서밖에 없었어.
경찰서는 왜 있어?
경찰 그거밖에 없어. 그냥 집 가서 알아서 샌드위치 만들어서 먹는 거지. 아니면 저거 있었어. 엄마가 캔에 들어가 있는 치즈 뭔지 알아?
아니.
어, 뭐 없어? 예를 들어 휘핑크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캔에 들어가 있잖아.
어, 치즈가 있어?
할 수 있잖아. 그 치즈도 있어.
에?
크래커를 갖고 그렇게 치즈를 뿌리고 먹는 건데 직접 입속에
와, 맛있겠다.
어, 맞아, 맞아. 봤던 것 같아, 맞아.
진짜 하는 게 어.
그래, 엄청 후식 이야기 많이 하네. 우리 그럼 후식으로 볶음밥 먹어볼까?
아니 우리 떡도 먹었고 어묵도 먹고 라면도 먹고 쫄면도 먹는데 그래도
그러면 남은 거 뭐야? 그럼 볶음밥.
오늘 떡볶이 볶음밥 줘.
난 배부르는데.
무슨 소리하고 후식 배가 따로 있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케이, 먹자 먹자. 야, 이것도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야, 이거는 진짜
와, 치즈. <laughs> 치즈 안 끊겨. 음.
이타다키마스.
느끼해.
음.
일 분 시작해야 될 것 같아.
음.
옛날 방송처럼 카메라에다가 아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옛날 방송.
애기한테 먹여줄 때는 쭈쭈 치키치키치키 기차 온다.
안 매워. 나 볶음밥은 약간 매운 거에 대한 로만스가 있어.
어, 맞아, 맞아.
안 매운 거 먹는 사람들한테 너무 적당하지. 어, 너무 좋아. 한국 대표 간식은 이제 떡볶이잖아.
어, 그렇지.
다른 나라의 대표 간식은 뭐 뭐 있어?
타코야키.
어, 오사카고잖아.
오사카 타코야키 진짜 맛있지.
음, 나가사키에서도 타코야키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지. 그러니까 체인점 있어.
어.
무시하는 거야, 나가사키를?
어, 조금, 조금.
조금이라고?
<laughs>
전국에서 다 먹을 수 있는데 음. 오사카 쪽은 그냥 원조여서 진짜 전혀 달라.
인도는 아까 내가 말한 파니푸리 제일 많이 먹고 대표라고 말할 수가 없는데 너무 다르니까. 그래도 내가 사는 쪽에 카초리, 뭄바이나 거기 가면 지하철 있잖아. 지하철 안에서도 팔아.
향 때문에 뭐 그런 데서 파는 건가?
향 때문에 파는 거랑 그거랑 뭔 상관?
뭐 지하철역에서 빵집 있잖아.
빵 냄새 장난 아니잖아.
그게 다 마케팅이야. 아니 그것 때문에 막 꼭 사고 싶어. 집에 퇴근하고 가는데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뭔가 빵 안 사고 싶어도 뭔가 슥 가게 되잖아.
어, 가게.
당산역 갈 때마다 빵 사가고 합정역 갈 때마다 델리만주 사가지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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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있어, 맞아.
아, 너무 위험한 냄새. 아.
합정, 합정역에서 내리면 떡볶이 팔거든? 진짜 장난 아니야. 오뎅 오뎅 냄새랑 맨날 거기서 막
아, 어딘지 알아. 어딘, 어딘지 알아. 이 호선에서 육 호선을 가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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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집에서 간식으로 먹는 게 아마 팝콘 아니면 mac and cheese. Mac and cheese 만드는 키트 있어.
저번에 수프도 그냥 사서 팔고
엄마는 그냥 통조림.
이번에도 그냥 키트 있고. 집에서 요리 안 해 아예?
미국 사람 안 해. 우리는 음식을 좋아하는 민족 아닌 것 같아. <laughs> 우리 음식의 양을 좋아하는데 음식의 퀄리티, 음식의 맛 딱히 그렇게 많이 신경 쓰지 않은 민족 아닐까 생각해.
멕시코의 대표 간식은 그건 것 같아. 케사디야. 음. 아, 원래는 진짜 많이 먹어.
오!
길거리에서도 많이 살 수 있고. torta는 알지 모르겠어. 이게 멕시코식 샌드위치라고 생각하면 돼. 있잖아, 멕시코 갈 때마다 torta부터 먹어 내가.
만들 줄 알아?
만들 줄 알지. 그 만드는 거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재료가 있어야지. 한국에서 그래서 torta는 안 파는 이유는 거기 들어간 재료는 좀 구하기 힘들어, 좀 비싸서 그런 거.
한번 제작진한테 부탁하고 우리 촬영해 봅시다.
쿠팡? 어땠어 실제로 오늘 이렇게 떡볶이 우리 완전 오리지널 체험을 해가지고 이게 떡볶이 그냥 먹고 다녔는데 아, 아, <laughs> 아
왜 여기 이렇게 가 계속?
떡볶이
뭐야 나 이...
콧구멍 진짜.
야, 야.
<laughs>
우리 둘 중에 따지면 선수 두둑이 너야.
나는 아마
떡볶이 들어가겠다.
어.
아니 나는 이렇게 살이가 많은 거 놀랐어. 살이 많아.
나도 살이 많아.
나만 먹었나?
이, 일단 이쪽 안 보려고. <laughs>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려고.
어.
카메라 어땠어?
아까 여기는 너무 깔끔한 맛이 나오고 부담 없이 많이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었어.
진심으로 맛있었어요.
아니 그 아까 야끼만두 혼자 먹더라고. 근데 만두는 좋아하는데.
근데
먹기만 했던 사람이 소감이야.
<laughs> 말보다 행동이 중요하잖아.
맛있었어.
이게 소감인 거야, 이게. 이게 소감인 거야. 이게 소... 그래, 아, 잘 먹었다. 가자.
잘 먹었습니다.
끝이야 우리 촬영의 끝.
모르 일단 형님 계산하시죠.
마다 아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그렇게 촉촉해요?
아직 애니메 애니처럼 반짝반짝 반짝반짝 눈이 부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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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예쁜 스키니 니니 티니 나를 어어어어 좋아 좋아 오시에테 지지지지지 아이시타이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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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 진짜 노래방에서 부르면 외국인 진짜 난리 나요.
어, 예.
호이시타이노 oh yeah yeah yeah.